볼까요? 이거, 예. 이거, 이 쟁하는 혈이에요. 자. 그죠? 당군은 이게 쟁혈이고요. 예, 예, 쌍판이. 자, 지금 클래식 말섬 서브인데요. 휴지왕 김탁탁탁. 예, 저 킹님. 이게 좀 쟁혈이죠? 제주하고 이제 브렘노는 풍혈하고 지금 교전, 필드 교전 있을 것 같다? 아, 붙었다? 예, 예. 자, 뭐 인사하고요. 교전이 있는지 한번 물어보고요. 에이, 참 못한데. 예. 에, 지금 왔어요, 왔어. 아, 이거 지금, 자, 짱돌혈. 아, 자. 이거 저, 단군혈. 아, 교전이에요. 완전히 테라가 기습교전인데요. 아, 자, 어떻게 될지. 자, 개달뽕이님. 자. 아, 저 제조 마크인데. 자, 이 제조 혈인가요? 제조 마크인데. 마크는. 자, 겨울은님. 아, 이거는 지금 파티 교전이에요. 자, 클릭스. 아, 자, 킹님이 지금, 이거 5번인데, 이거, 그죠? 예, 지금은, 예, 지금 CP하고 좀 피 좀 채워놓은 것 같고요. 자. 아, 인원 자체는 거의 비슷해 보이기도 하는데. 개달뽕님. 자. 아, 글림. 아, 깊숙이 좀 톱! 이님이 좀 들어가 휘저어주고 있고. 예, 빠졌어요, 개침님. 예, 민진. 이건 뭐 좀 수명 같은 것도 걸렸는데요. 자. 이거는 자. 뒤로 빠지고 있고요. 김탁탁님. 예, 글림. 자, 완전히 지금, 자, 예, 글쎄, 말썽 개선이에요. 지금, 자, 아, 추가로 왔어요. 이 추가 합류 자체. 자. 치악산, 이거, 자, 붉은 깃발 선봉대. 이진 라인 왔고요. 추가로, 아, 이거. 예, 지금 일단은 밀은 거죠? 밀었어요. 거의 이제 두 파티라고 보시면 되겠네. 예, 그죠? 아, 이런 식의 교전. 지금 이거 보니까 정보는 안 나오죠. 그죠? 예.
이 제조, 이거 아시는 분 있나요? 이게 제조 헬이에요? 마크가 제조인데, 예? 어떻게? 예? 짱돌 혈이요. 마크는 제조인데, 예? 아시는 분 없어요? 마크가 제조인데 제조가 아니라고 하면은 또 뭐 아닌 거고. 그런데요. <laughs> 그렇죠. 그죠? 뭐 어떤 좀 회사 좀 운영하시는 분, 제조 상사 운영하시는 분이 마크를 그 제조 이렇게 다른 것일 수도 있고, 이 게임 내 제조를 말하는 게 아닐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확실히 모르는 거고요. 일단. 짜자자자, 교전 붙었죠. 짜자자, 왔죠, 왔죠, 왔죠. 킹님, 짜자자. 아, 계단 위에, 요 아래 빠졌어요. 헬로윈이 빠졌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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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치겠죠, 지금. 짜자. 짜자. 도르레님 있고요. 아, 쭉쭉 빠지면서 지금. 자, 위치상 계단, 예, 위에 있으면 좀 사실은 약간 유리한데, 예. 위치 선점은 좀 돼 있고요. 예. 바쁠 때 이름 치고, 뒤로 빠져 있고요, 지금. 예. 아, 여기 뒤로 쭉쭉 빠지고. 자, 7은 이제 들어가면 이쪽, 예, 교전이죠. 따라가고 있어요. 따라가고 있는데. 예. 아, 이거는 좀, 예, 밀린 거죠. 예. 일단 눕고요. 눕고 좀 나머지 이제 파콜. 뭐 이 정도 좀 한 거로 보이는데. 예. 자, 이건 네크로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소도이님, 그죠? 지금 아마 네크로도 지금 교전 괜찮겠죠? 지금 속작 나왔나요? 자, 클래식 서버. 예? 속작에 이제 대령 같은 거 나와가지고 만약에 마법크리 같은 거 붙이면 사실 제일 무서웠던 게 지금 당시에 네크로 계열인데, 그죠? 데미지 전이 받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격이 또 버티면서 한두 방에 단검 캐릭 바로 눕혔거든요. 자, 요거는 좀 치약사님. 요 스킬 사용 같은 건 보기가 어려워요. 이게 아마 없는 거고요. 대신 이게, 자, 자, 개남봉 이름 지금 전체창 하고 있고요. 예, 코코님 수고하셨고요. 자, 여기 좀, 예, 보통 자텔로 지금 오는데요. 자, 노블텔 있나요? 클섭? 자, 클섭은 안 계세요? 노블텔 있는지 물어보죠. 저 절론이나요? 아, 자, 아, 이거 저 누웠고요. 아, 이게 수호천사가 잘 노렸고요. 아, 노블텔이 없다, 빠장님 말이고. 아, 노블 캐릭이 없다. 서브 같은 건 있나요? 예? 서브. 속작 같은 건 좀 안 되고, 아직. 예, 서브, 아, 서브가 아직 없다. 아, 그 서브가 없으면 지금 뭐. <laughs> 더블 안 돼. 재료는 있다. 예, 그 얘기죠. 빠장님. 예, 예, 랩제만 좀 풀렸다. 재료는 무기는 떨군다. 재료는 해제되면서 떨구나요? 응? 자, 부활 좀 어떻게. 자, 아, 이게 그렇죠. 재료에도 무기 떨군다는 얘기고요. 자, 이분들은 좀 정부 같은 거 없나요? <laughs> 정부도 상관없는데. 예. 자, 예, 불땐, 소싱 불땐 다 있나요 지금? 예, 이 지금 소싱하고 불땐, 댄춤, 송, 댄송 다 들어가는 것 같은데 지금, 그죠? 저게 사실은 이제 교전에서는 거의 필수인데, 탱, 소싱, 불땐 뭐 기본적이죠? 이렇게 넣고, 3차까지 풀렸다. 물론 실로도 당연히 있어야 되고, 그죠? 예, 이분들은 부활을 잘 안 해주시는데, 아이, 다른 지금, 예.
최고 랩은 7778 랩이다. 이 얘기고요. 그렇다면 지금 80까지는 풀렸다. 쌍파님 말고. 85렙까지 풀려야 뭐 서브 같은 것도 나오겠죠? 85렙. 그렇게 될 것 같은데. 랩들은 무한으로 풀렸어요? 아, 라이브 서버 말고 클래식 서버. 80까지 풀렸다. 그 얘기죠? 야, 개 들어가는 이님이 어떻게 뭐 쟁혈인가요? 아니면 제조혈인가요? 진짜 그 마크, 제조인데 마크가. 예? 마크는 제조인데 어떻게 아시는 분 없어요? 말씀분. 예? 제조라고 한글로 뚝 써있는 혈. 예? 그 혈 제조다? 맛있니? 공식적인 제조인가요? 혈 중에? 자타가 공인하는? 뭐 엄플이나 뭐 이런 제조혈 아니고 공식적인 제조혈이에요? 아, 공식적인 제조혈이다? 아, 제조. 그렇다면 지금 브렘넌, 우리 저기 브렘넌 서버에 뭐 해밀, 세븐스타 이 제조혈 같은 그런 거네, 그죠? 예, 교정 같은 것도 좀 하는 제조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아, 그죠? 일반 유저도 사냥터 막 죽인다. 자, 이분들 오면 한번 물어보죠, 일단 그래도. 장본인한테 확인을 한번 해서. 제조혈인지. 아, 여기 지금 이제 다른 분들도 없어요, 여기. 저 부스럭님만 지금 저기 보이죠? 마크 없는 분인데. 여기서 부스럭부스럭, 이님 있고요. 다른 분은 이제 안 보이고. 자, 여기 지금, 10레벨이 지금, 자, 글 쓸 때 그 10레벨 이상 돼야죠? 이것도 한 10레벨은 만들어야겠네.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는. 10, 그 다음 채팅렙 30렙이 되니까, 30레벨까지도 아마, 해놔야 될 텐데 30레벨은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 제가. 10레벨이라도 일단 만들어 놔야겠어요. 나중에 좀 10레벨까지는 뭐 자신은 있는데. 여기 지금 말하는 섬 클래식 서버 지금 쟁교전, 교전 지금 보고 있고요. 자, 쟁하는 혈, 요 지금 소도 이님, 치악산 이님이군데, 아, 이게 상대 쟁혈은 없나요? 지금? 예? 아까 그 짱돌혈 말고, 예? 예, 말써. 자, 상대 쟁혈은 없어요? 짱돌혈 말고? 이 패밀리 혈, 비바혈이 상대 쟁혈이다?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요. 그 혈은 지금 왜, 어떻게, 안 오나요? 여기? 교전? 자, 대기 중인데. 이분 이제 부활들을 잘 안 하시는데. 자, 여기는 유저가 혼자 오기가 어렵다고 제가 들었는데, 그죠? 아직 뭐 지금 여기 혼자 지금 올 정도로 그게 지금 안 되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뭐, 파티 사냥하는 저 유저분들 아니면은 여기 좀 보기가 어렵겠는데. 그죠? 자, 앉아있는 분들, 이렇게 있고요. 이게 이제 사실 뭐 M탄, P탄 같은 거 뭐 예전에 좀 하고 했는데, 뭐 그런 의미겠죠? 예? 요렇게. 그죠? 이렇게 좀 앉아있고, 앉아있는 모습도 좀 오랜만에 보는데, 좀이라도 사실을, 부활, 다시 한번 말해볼까요? 못 들으셨을 수도 있고요. 부활이라고 한 번 더. 아이씨, 이렇게 좀 오타가 왜 뿌로 나오죠 이게? 아이, 참 잘못 쳤는데. 부활은 없어서 안 해줬다. 아야, 이렇게.
이거 왜 감이 깜이 되죠? 아, 이거 이상한데요. 어제 또 자판이. 아, 깜싸. 지금 뭔가 좀 잘못되고 있어요, <laughs> 자판이. 그래서 이게 치명적인 버그에 또 걸렸고. 아, 이게 참 죽겠는데. 이거 왜 그러죠? 예? 쌍판이 나로님. 아, 이게 정말. 저한테 왜 이런, 아, 이런 고난까지 지금 생기고. 아니, 키보드가 지금, 자, 이게 좀, 저긴데, 아, 이게 왜 이러죠? 시프트가 눌려있다. 그러게, 이게, 자, 이게 안 눌려있는데. 다시 한번 볼까요? 부. 예. 자, 됐죠? 예. 부활. 아, 불알이야. 자, 이거 지금, 자, 오타고요. 이거 큰일 날 뻔했죠, 지금. 자. <laughs> 지금 잘못했으면, 여기, 저기 찍혔어요, 저. 어휴, 자, 부활 좀. 이거, 제대로, 예. 아, 눌려 있었나요? 예. 이게, 자. 눌릴 만한 게 없었는데, 아까. 뭔가 잘못해서 이게 찝혔나요? 아이.